안녕하세요. 휴한의원 노원점 김헌 원장입니다. 원인을 알 수 없는 불면증 가운데 대표로는 정신생리 불면증이 있습니다. 학습불면증 또는 행동불면증으로도 불리는데, 평소 지나치게 예민한 분들이 많으며 과도한 각성과 신체적 긴장 상태가 지속됩니다. 이런 분들은 밤에 잠을 자는 것에 대해서 지나치게 걱정하고, 이는 다시 수면을 방해할 정도로 더 몸을 긴장시킵니다. 그만큼 잠을 자는데 매우 공들이고 노력하는데도 잠을 편하게 이룰 수 없으며 주간 활동 문제로도 이어집니다. 특징적인 것은 여행, 출장, 수련회 등으로 평소의 잠자리에서 다른 곳으로 가면 쉽게 잠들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말 그대로 원인을 전혀 찾을 수 없는 경우에는 특발성 불면증이라고 합니다. 이 유형의 불면증 환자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잠이 없었다고 합니다. 보통 사람들보다 수면이 부족해도 다른 심리적, 신체적 손상이 없습니다. 환자 스스로도 큰 고통으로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부족한 수면은 결국 나이가 들고 늙어가면서 쇠약해지는 뇌와 중추신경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지속적인 관찰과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 외에도 불면증 대다수는 원인을 확인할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도 불면증의 발생 기전을 신경학적으로 좁혀보면 결국 수면과 각성을 조절하는 뇌신경계의 기능 이상입니다. 구체적으로 뇌의 시상하부 기능이 중심이 되어 뇌간 망상체와 함께 수면과 각성을 조절하는데요. 특히 오렉신과 가바라는 신경전달 물질을 중심으로 각기 뇌를 깨어나게 하고 잠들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여러가지 원인에 의해서 시상하부가 영향을 받게 되고, 이러한 물질들의 분비 기능에 이상이 발생하면 수면과 각성이 흐트러지면서 불면증과 같은 수면장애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